안녕하세요. 내 사주 내가 보는 공부를 하는 심윤의 명리학당입니다. 지금은 2023년 6월 띠별로 어떤 환경이 열리는지를 진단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10번째 시간으로 닭띠 유금의 2023년도 6월의 운세를 진단하는 시간입니다. 사주를 구성하는 팔자 중에서 띠를 상징하는 연지와 2023년도 6월의 관계만을 보는 것이므로 사주 전체적인 진단을 원하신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길 바라며 오늘의 분석을 참고하시어 2023년 6월 좋은 기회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닭띠 유금이 맞이하는 2023년 6월의 환경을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 유금은 오행으로 금에 해당하고 2023년 토끼에는 오행으로 묘목이 되며 6월은 오화의 계절입니다. 이들의 관계를 보면 유금이 묘목을 이렇게 극하고 묘목은 오화를 생하며 오화는 유금을 이렇게 제어하는 상호관계를 형성합니다. 또한 닭띠 유금에게 묘목 토끼는 편재가 되고 오화는 편관으로서 재생살의 관계로 묘목 편재의 확장력과 오화 편관의 카리스마가 조합된 환경이 된 것입니다. 이러한 편재와 편관의 작용이 상호 제어가 되어서 유연한 관계를 형성한다면 부와 명예를 쌓는 기회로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독선과 과욕으로 충돌이 야기된다면 재살과 도화로 흐를 수 있음을 경계해야 합니다. 이러한 닭띠 유금이 쥐띠 자수를 만난다면 서로의 관계가 상생의 관계로 순환되어 재를 연결하는 좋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닭띠 유금이 맞이하는 2023년 6월을 편재의 확장력과 편관의 카리스마가 잘 제어되어 부와 명예를 쌓는 기회로 활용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 개띠 술토의 6월 운세 진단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